참모는 지휘관의 의도를 깊이 알아 그의 덕과 신망의 옹호를 취하여 철저하고 전폭적인 노력을 다하고 하위 상달을 도모하며 상하이사의 소통과 맥락 확보에 따른 참모 지원의 최적화를 다해야 한다. 참모는 스스로 제대와의 연락을 긴밀히 하여 그 현상을 확인하고 각 부대의 희망과 능력을 명확하게 파악하여 부단히 부대를 지원하고 준비를 하여 지휘관으로 하여금 항상 부대의 맥박을 느낄 수 있도록 보좌하여야 한다. 참모는 지휘관과 부대의 신뢰를 얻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그 임무를 달성할 수 없다. 부대가 지휘관의 명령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열성껏 실행하는 열의를 용솟음치게 하기 위해서는 예하부대원의 전술적 관점을 상급 부대와 동일 수준으로 향상시키는 것이 필요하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시키고 수행하는 것이 참모의 임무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참모는 부대의 지휘관으로부터 신뢰를 받게 되며 지휘관과 부대 간의 가교 역할을 하고 지휘관을 헌신적으로 보좌함과 동시에 예하부대를 지원하는 데 힘써야 한다. 우수한 인재들로 구성되어 있는 상급사령부는 인접 참모부의 협조사항에 대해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이들에게 상급사령관의 작전 구상을 납득시키고 곤란한 당면 상황에 직면하면서 더욱 전반적인 작전 목적에 합치된 행동을 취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사령관의 명의로 나가는 명령 이외에 참모장의 비상한 노력이 필요하다. 상하사령부 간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특히 더하다. 전장, 특히 부대의 현장을 확인하여 지휘관에게 정확한 지휘의 근거를 제공하는 것은 참모의 주요 임무이며 이를 실행하는 것은 더욱 힘든 일이다. 부대를 감독하고 사기를 북돋아주며 격려하는 말은 전화로 해서는 안 되며 문서로는 더욱 안 된다. 얼굴을 보이면서 말하라. 참모는 발로 일해야 한다. 참모는 모든 자료를 검토하여 지휘관의 방책 수립에 필요한 건의를 준비하고 이것을 실행에 옮기는 업무를 처리하며 예하부대의 실시를 감독한다. 부대의 명령을 하달하고 그것을 지휘한다는 것은 지휘관만이 할 수 있는 일로 참모는 지휘관의 위임이 없는 한 부대를 지휘할 권한이 없음을 명심하여야 한다. 부대의 지휘에 관해서는 일의 대소를 불문하고 참모의 재량으로 실행할 수 없다. 지휘관의 부대 지휘를 원활하게 하는 데는 참모간 상호간의 업무 협조가 중요하다. 참모는 결코 지휘관이 아니다. 이것을 혼동하면 군은 무정부 상태에 빠진다. 어떠한 명참모도 지휘관의 결단력 부족을 보좌할 수 없다. 참모는 지휘자가 아니다. 부대의 명령 실시를 조언하고 협조시켜 지원하여 주고 그 상태를 보고 와서 보고하는 것이 임무이다. 결코 독선하듯한 행동을 하여서는 안 된다. 지휘통솔의 권위는 참모의 권위에 의해 조성되고 지휘통일 또한 참모의 통일로 달성될 수 있다. 제각기 성격이 다른 여러 참모를 모두 통할하고 원만히 일치화합시켜 일심동체로 지휘관을 보좌하고 사령부의 권위를 유지하며 참모 업무의 통일을 원모하는 것은 참모장의 책임이다. 동일 사령부에 있어서는 물론 상하급 사령부에 있어 참모 상호 간의 관념의 통일, 업무의 원만한 연계는 실로 지휘의 통일, 신속한 업무 처리의 근원으로 사령부의 권위를 온전하게 잘 지켜 지탱함에 극히 중요하다.